오늘은 단재강세 사천사백칠십팔 년 배달 사천삼백오십사 년 양력 유월 오일 음력 사월 스무다섯 이 시간은 오월 다섯째 주 토요일 새벽경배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 한배금께서 주신 말씀은 원도를 생활화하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이 말씀을 실천해 보면 왜 한배금께서 이 말씀을 주셨는지 우리는 우리의 삶 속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실천하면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원도한다고 하는 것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는 것이고, 한배금을 모시게 되면 우리의 삶은 바로 잡힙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행복해지지요. 한배금은 하느님이시고 하느님은 우리를 조화로서 창조하시고 교화로서 가르쳐 깨우쳐 주시며 치화로서 다스려 주시는 삼신일체의 하느님이십니다. 우리 삶은 하느님을 그 근본으로 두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신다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시고 교화하여 깨우쳐 주시고 주관하여 다스려 주시는 그 삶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심에 티끌만큼도 빠뜨리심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느님은 모든 것을 하늘로 두고 보시며 우리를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은 철저하게 하느님의 주관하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창조하심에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습니다. 아무 이유 없이 우리를 만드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리가 어리석어서 그것을 잘 알지 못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생겨남이 우연히 생겨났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어리석음이죠. 우리도 물건 하나를 만들어도 그냥 만드는 법이 없습니다. 다 필요에 따라서 이유가 있어서 만드는 것이죠. 그런데 하물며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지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아무 이유 없이 우리를 만드셨다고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큰 착각이죠. 하느님은 우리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의 삶을 주관하고 다스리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화의 말씀을 베풀어 우리를 가르치고 깨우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말씀을 받들어 순종해야 하는 이유는 하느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시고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괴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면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하느님께서 그렇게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물건 하나를 만들고 그 물건을 쓸 때도 우리는 우리의 목적에 맞추어서 쓰지요. 그리고 만약에 그 목적에 맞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고쳐서 씁니다. 우리가 물건을 쓰는데 그 물건이 내가 쓰는 것에 합당하지 않으면 그 물건을 고쳐서 쓰거나 그곳에 합당한 물건을 다시 구해서 쓰지요. 하물며 하느님께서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우리가 그 목적에 맞지 않을 때 우리를 어떻게 하실까요? 고쳐서 쓰십니다. 그러니 이 세상은 그러한 이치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상에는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선복악화의 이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착하면 복을 주시고 악하면 재앙을 내리시는 것은 우리가 착하면 하느님의 뜻에 합당하고 우리가 악하면 하느님, 하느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착할 때 하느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우리가 악할 때 재앙을 내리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원도하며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느님이신 한배금을 모시고 부지런히 원도하고 하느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받들어 지켜 행하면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행복하게 하십니다. 우리가 이 삶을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 삶의 보람을 느낍니다. 우리가 느끼고 깨닫는 것 모든 것이 하느님의 주관하심으로 이루어집니다. 우리의 삶의 어느 한 부분도 하느님께서 행하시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우리가 행복해지는 것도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이고 우리가 괴로워지는 것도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것은 이 모든 것이 저절로 이루어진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느님께서 행하여 베푸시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자연이라고 하죠.
자연, 말 그대로 스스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이 있습니까? 내가 물건 하나를 써도 그 물건이 스스로 이루어집니까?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이 스스로 이루, 이루어지는 것을 보았습니까? 내가 재산을 불리고, 그리고 내가 하나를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고, 내가 물건 하나를 써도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이 있던가요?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단지 누군가가 행했는데 내가 그것을 미처 몰라서 어? 이것이 왜 여기 있지? 이것이 어떻게 이루어졌지? 라고 생각할 뿐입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유익하고 편리하게 쓰고 있는 이 모든 문명의 이기는 스스로 이루어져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누군가가 그 일을 내가 알지 못해도 행했기 때문에 그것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삶, 이 자연 만물, 내가 쓰고 있는 이 몸, 모든 것이 스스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습니다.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것이죠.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하느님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 우리의 귀로 듣지 못하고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그만큼 어리석기 때문이고, 우리가 지혜로워지면, 밝은 눈을 들어 보게 되면 천지 만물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존재하심을 너무나도 뚜렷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우리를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뜻을 알아야 되지요. 그리고 우리는 그 목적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교화의 말씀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교화의 말씀은 삼일신고죠. 하느님께서 창조하신 뜻을 밝혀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그 뜻을 받들어서 순종했을 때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이토록 발달된 문화와 문명을 얻게 된 것, 그것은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덕입니다. 그러나 또한 이 세상에 온갖 범죄가 난무하고 전쟁이 일어나서 우리의 삶이 참혹해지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고 제 마음대로 살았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내리신 재앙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면 어쩌든지 하느님의 뜻에 맞추려고 노력하고 정성 들일 것입니다. 과거에 우리나라가 국운이 기울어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을 때 백봉신사는 하느님께 십 년을 도천하여 하느님의 구원하심을 구했고, 하느님께서는 그 뜻을 받아주시고 발해시대의 백부, 백두산 보본단에 발해의 문항을 통해서 감추어 두었던 삼일신과 신사기를 찾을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백봉신사는 그 하느님의 말씀을 받들고 또 하느님의 뜻을 구하여 그 삼일신과 신사기를 홍암대종사에게 전해주셨습니다. 홍암대종사가 또 망해가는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동분서주할 때 백봉신사는 백전도영을 통해서 그 삼일신과 신사기를 홍암대종사에게 전해주신 것이고, 홍암대종사가 처음에는 그 뜻을 알지 못했지만 하느님의 은덕으로 그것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게 되었고, 한배금을 모시기 위해서 또한 지극한 정성을 들였으며, 훗날 구월산 삼성사에 나아가 하느님께 순명삼조를 이 세상에 남기며 이 세상의 죄를 대로받고 하느님께 이 세상을 구해주시라고 빌고 순명조천하였습니다. 그것이 하느님의 뜻이시죠. 이 세상을 구하시고자 하시는 것. 그리고 그렇게 하느님의 명을 받던 자가 이 세상의 죄를 하느님께 빌며 이 세상을 구하게 된 것. 그때 홍암대종사께서 공고교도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간이 어디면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러면 사람이라는 것은 어떤 존재인가? 사람이라는 것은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자 하고 하느님의 뜻을 구해서 지켜 행하는 자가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만물의 영장이 되는 것이고, 사람이 다른 만물과 다르게 특별한 하느님의 사랑을 받아서 문화를 얻었고 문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을 잘 살게 되려면, 행복하게 살려면 하느님의 뜻을 구해야 되고 그 뜻을 받들어 지키기 위해서 정성 들여야 합니다. 삼일신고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삼일신고 진리운에 나와 있는 그 말씀 그대로 발근이가 행하셨던 세법과 그리고 하느님을 모셔서 그 뜻을 하나로 한 일의 화행과 그리고 우리의 심기신의 산망을 돌이키는 반망즉진을 통해서 하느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대덕과 대혜와 대력을 받아 이 세상에 펼쳐내는 발대신기를 이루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원하고 바라시는 일이고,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성명정을 키워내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 살아가도록 성장하고 발전해 나가는 것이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그렇게 바르게 참되게 살았을 때 그 결과로 우리가 얻게 되는 것은 하느님께서 계시는 천국에 나아가 하느님을 뵙고 영원한 쾌락을 얻는 것입니다. 그곳은 누가 있습니까? 군령저철이 계십니다. 군령저철이 하느님을 모시고 따르고 있지요. 군령저철 호시라고 하였습니다. 우리가 천국에 나아가 하느님을 뵙는다는 것은 군령저철의 경지에 오른다는 것입니다. 군령저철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하느님을 모시고 하느님의 명을 받들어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신사기 조화기를 보면 군령저철이 하느님의 명을 받들어 이, 세, 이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또 이 우주 만물을 다스려 나가는 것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이 지구 땅 또한 하느님께서 명령하시어 이 지구의 모든 생물들이 자라날 수 있도록 하는데 군령저철이 그 명령을 받들고 움직여 행하였습니다. 또 하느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려 인간사 삼백육십육 사를 베풀어 주시고 인간의 문화와 문명을 베풀어 주실 때도 또한 군령저철에게 명령하셨습니다. 삼선사령에게 명령하시어 이 산을 뚫고 강을 열어서 개척하시며 사람의 살 곳을 정해주시고 또 사람들이 곡식을 길러내고 곡식을 익혀 먹으며 옷을 만들어 입고 그렇게 인간의 여러 가지 일들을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음으로 양으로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때 군령저철께서 그 하느님의 명을 받들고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이죠. 오늘날도 우리는 그 은덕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은덕으로 살아가고 있고 우리는 길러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느님께 순종하여 열심히 배우고 익히며 열심히 갈고 닦아서 우리의 수준을 높여가서 우리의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길러내며 그 성품과 목숨과 정기를 진성과 진명과 진정으로 이루어냈을 때 우리는 그동안에 하느님의 은덕을 받아서 살아가다가 이제 비로소 하느님의 명을 받들어 행할 수 있는 경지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부지런히 자라서 우리가 하느님의 명을 받들고 우리의 몫을 다하는 존재가 되기를 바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성품에 하느님의 덕을 받들고 우리의 목숨에 하느님의 지혜를 받들고 우리의 정기에 하느님의 힘을 받들며 그렇게 군령저철이 계시는 하느님을 모시고 군령저철이 하느님의 명을 받들어 행하는 그 천궁에 나아갈 수 있게 되기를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통해서 그 일을 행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의 삶을 통해 그 성명정을 길러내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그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느님께서 그러한 뜻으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세상은 거기에 맞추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잘 사는 것, 그리고 행복해지는 것은 바로 거기에 달려 있는 것이죠. 우리가 얼마나 하느님께 순종하느냐, 하느님의 뜻을 받들어 순종하며 우리의 성명정을 키워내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행복이 좌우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면 우리의 삶은 행복해집니다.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은 괴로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순종하게 되면 행복해진다는 말씀을 하매검께서 흥암대종사에게 전하여 베풀어 주실 때 나를 모시어라. 그리하면 마음에는 평화요, 가정에는 경사요, 나라마다 영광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하느님을 모셔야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기 때문이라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느님을 모시면 행복해진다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의 뜻을 받들고 순종하여 우리가 해야 할 일, 성명정을 길러냈을 때 우리는 하느님의 은덕을 받아 행복해진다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행복은 하느님의 덕과 하느님의 지혜와 하느님의 힘을 받들어서 우리의 삶이 하느님의 덕으로, 하느님의 지혜로, 하느님의 힘으로 주관받을 때 우리는 행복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고 내 마음대로, 내 기분대로, 내 몸 편한 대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괴로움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인간 세계의 스승님도 그 제자를 가르치는데 그 제자가 잘못된 길로 나가면 엄중하게 꾸짖고 나무라는데, 하물며 하느님께서 우리가 잘못 가는데 그냥 내버려 두실 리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부모도 자식이 잘못되고 병들어갈 때 그 자식을 구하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는데, 하물며 전지전능하신 하느님께서 우리가 잘못되어 갈 때 그냥 내버려 두실 리가 없지요. 그러니 우리가 재앙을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잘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재앙받지 않습니다. 행복해지죠. 하느님께서 내리시는 복을 받아 우리는 행복해집니다. 우리의 가정, 우리의 사회가 행복한 세상이 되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께 순종할 때며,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세상이 괴로워지는 것은 우리가 하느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을 때입니다. 그러니 나의 괴로움을 남을 탓할 것이 아니라 내가 하느님께 순종했는가 순종하지 않았는가 그것을 부지런히 살펴야 됩니다. 그리고 열심히 원도하여 내가 어긋나고 잘못된 것을 하느님의 도우심을 받아 깨우치고 뉘우쳐 돌이키며 하느님께 빌어서 내가 해야 할 일, 성명정 삼진으로 나아가는 그 일을 부지런히 받들어 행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지감조식 금촉의 세법을 힘써 행하고 오로지 하느님의 뜻을 받들기 위해서 일의 화행하고 심기신 산망의 망령됨을 돌이키는 반망직진을 행하여 하느님의 덕과 지혜와 힘을 받드는 발대신기를 이루어야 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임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이번 주 말씀, 원도를 생활화하라는 말씀은 그렇게 하느님을 모시고서 우리의 삶의 참된 길을 찾아 지켜 행하라는 말씀입니다. 무슨 뜻인지 이해가 됩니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